아스날 정복기. 안녕하세요, 정나코치입니다. 오늘은 이너아웃타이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가장 먼저 무릎 패드의 넓이를 목적에 맞게 돌려서 조절해주세요. 아웃타이는 가장 안쪽으로 고정해주시고 이너타이는 다리 넓이에 맞춰 고정해주세요. 이때 너무 넓게 벌려주시면 자세 세팅하실 때 다리 찢어집니다. <laughs> 등받이는 목적에 따라 앞, 뒤로 조절해주세요. 자, 먼저 이너타이예요. 이너타이는 허벅지 안쪽 타겟 운동이에요. 패드의 시작점을 바깥으로 놓고 패드의 허벅지를 고정해주세요. 가슴을 펴준 상태에서 손잡이를 잡고 운동을 진행해주세요. 이때 골반과 상체가 움직이지 않게 고정해준 상태에서 허벅지로 패드를 모아주는 느낌으로 진행해주시면 자극이 아주 잘 들어옵니다. 아웃타이는 힙 발달에 아주 좋은 운동이기도 하면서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운동이기도 합니다. 패드의 시작점을 안쪽으로 놓고 허벅지를 안쪽에 위치해주세요. 상체를 펴준 상태에서 엉덩이에 집중하며 진행해줍니다. 상체 각도가 앞으로 세워질수록 엉덩이 위쪽으로 자극이 잘 들어와요. 가슴을 열고 골반을 고정한 상태에서 허벅지로 무게를 밀어주면 힙의 자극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이상으로 코코TV의 이정나 코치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